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샤우터 워십의 김성화 전도사입니다. 예, 이천십오 년이 지나가고 이제 이천십육 년이 밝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 이번에는, 어, 처음으로 영상으로 이렇게 좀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매, 매, 매번 이렇게 캠프 때만 이렇게 샤우터 워십의 뭐 김성화의 이면지, <laughs> 뭐, 뭐, 똥종이, 뭐, 팔절지 이렇게 했었는데 영상으로 미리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 번씩 소개해 볼게요. 우리, 어, 샤우터 워십의 박인준 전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어, 샤우터 워십에서 대표와 그리고 예배 인도를 맡고 있는 박인준 전도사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옆에 계신 분, 네, 뉴, 뉴 페이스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박현승 전도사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 많이 뵐 건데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 어, 저희들이 이렇게, 어, 모였어요. 이렇게 셋이 모였는데, 어, 좀 셋이 모여서 이야기하기 전에 좀 근황 좀 묻고 싶어요. 예. 이제 이천십육 년 일월인데, 뭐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예, 어, 저는 이제 사역지를 이제 옮기게 됐어요.
아,
대전에서 이제 논산 한빛교회로 옮기게 됐는데 지금 적응하면서 일을 많이 배우고 있는 예, 그런 중이어서 다소 좀 정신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은혜로 예, 잘 감당하고 견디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어, 이제 올해 서른한 살이에요. 서른한 살인데, 예, 아직도, 예, 초보 전도사입니다. 뭐, 저도 초보, 초보 전도사지만, 예, 옆에 계신 분도 완전 초보 전도사입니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완전 초보입니다.
예.
더 많이 배워야죠.
예, 옆에는 뭐 중급 전도사님인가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저보다 더 레벨이 높으십니다.
그쵸. 박현승 전도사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아, 예, 저는 그 한빛교회에서 우리 새로 오신 전도사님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제가 뭐 더 원래 안 돼야 되는데 이 교회에서 조금 더 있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중급 전도사 아,
<laughs> 예, 중급 전도사.
<laughs> 일시적으로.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 중급 전도사 하고
예.
친구들.
있습니다. 예.
어, 전사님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저도 뭐 주일학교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교제했고요. 이천십오 년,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아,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예, 아, 저희들이 오늘 왜 모였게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그냥 모이라고, 예, 한 줄 아시나요?
네. 네, 연락받고 그냥.
예, 좋습니다. 예, 이거 다 제가 계획합니다. 제가 계획하는데 오늘은 좀 저희, 어, 샤우터 워십의 이제 칠 차 캠프죠.
아, 그래요. 네.
예, 생명, Wake Up 생명 캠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어, 좀 간략하게 한번 박인준 전도사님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예.
아, 생명. 그, 왜, 어떻게 성, 생명이 정해지게 됐는지.
예, 그쵸.
네, 어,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캠프를 해오면서 뭐 증인 그리고, 어, 어떤 주인 이런 부분에 대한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의 어떤 관계 부분에 있어서 많이 이렇게 캠프를 했었는데, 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 정말로 생명 되시는 참 생명 되신 예수님과 함께 꼭 붙어 있어야 된다는, 네,
음.
좋죠.
그래야 그 생명력이 예수님으로부터 온 생명력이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예수님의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 그냥, 그냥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가지와 이 잎사귀가 생장점이 붙어서 그 생명력을 온전히 공급받을 수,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온전한 크리스찬이 아닌가, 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 그런 고민에서부터 시작하게 됐다가 또 말씀을 받고, 네, 그렇게, 어, 정하고 준비하게, 네, 됐어요.
예, 좋습니다. 아, 이번에 포스터가 한자예요. 예. 어려우셨을 텐데 <laughs> 저희 주제, 예, 생명입니다. 생명. 예, 생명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우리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박현승 전도사님, 그러면은 우리 샤우터 캠프에, 칠 차 캠프에 한번 어떤 캠프인지, 어, 언제 어디서 진행하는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샤우터 이번 칠 차 수련회는요, 송호 청소년 수련원입니다. 성이 아니라 송호 청소년 수련원에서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삼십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브라이언 박 목사님께서 주 강사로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귀한 기도와 은혜의 시간을 이끌어 주실 것이고요. 또 저희가 동성애에 대해서 우리 이 땅의 청소년들이 바로 알아야 될 것을 전해야겠다 싶어서 동성애 특강, 그리고 또 순회선교단에서 가장 원색적이고 본질적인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어, 전달해주기 위한 시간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아마 굉장히 이 그 본질이 가려져 있는 그런 세대 속에서 어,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은혜와 진리의 내용을 확실하게 배우고 느끼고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예.
예.
어, 네.
지금 원샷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잘하세요.
<laughs>
예.
<laughs> 네.
어,
예, 아, 좋습니다. 어, 이번 캠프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예. 우리 한 가지씩만 그러면은 기대되는 프로그램, 혹시, 아, 나는 이 시간이 가장 기대된다 하는 프로그램 있으면 한번, 어, 우리 박현승 전도사님부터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어, 저는 솔직히 그 제가 조금 더 손을 쓴 프로그램인데요. 일단은 순회 선교단에서 하는 복음 특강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순회 선교단에 있는 어, 어, 순회 선교사님들께서 강사로 오시고 또 가장 우리나라에서 원색적으로 복음을 제시하는 걸로 유명한 그런 선교단체인데 그곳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어, 이 복음의 제시와 또 굉장히 강력한 도전을 불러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저희들이 갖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저도 그 김용희 선교사님의 이런, 어, 말씀 영상을 보게 되면, 어, 임팩트가, 어, 남다르더라고요.
아, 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순회 선교단 박연희 선교사님께서 오시는데 너무 이제 기대가 됩니다.
선교사님, 예.
그 김용희 선교사님과 같은 스타일일지 아니면은 조금 다른 스타일일지 뭐, 예, 궁금하긴 한데요.
<laughs>
어, 우리 뭐 친구들과, 어, 그곳에 있는 모든 예배자들이, 어, 그 시간을 통해서 정말 복음 앞에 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어, 예.
네.
해봅니다.
네.
예, 박임준 전사님은 예.
아, 저는 이제 매번 캠프를 할 때마다 이렇게 항상 느끼는 거지만 두 프로그램이 저는 참 기대가 많이 돼요. 뭐냐면 일단 예배 시간, 예배 시간 아이들 함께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 시간, 그리고 말씀 듣는 시간, 어, 그리고 또 특별히는 마지막 날 있는 파송 예배 때 간증 예배로 드려지잖아요.
네.
그때는 이제 설교자가 따로 없이 이제 어, 우리 학생들 중에서 혹은 우리 발렌티어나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설교를 하시면서 같이 또 이렇게 간증 받은 은혜를 또 이렇게 나누는 시간인데 그 시간이 저는 그렇게 눈물이 나고 참 좋더라고요.
예. 예.
네.
저도 이제 샤우터에서 영상을 담당하면서 뭐, 어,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이나 뭐 샤우터 홈페이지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 요 근래, 음, 그 간증 영상을 올렸어요. 한 몇 개 올렸는데 아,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때 은혜가 다시 한 번 더 그, 뭐랬어요? 그 컴퓨터 화면 안에서 그 은혜를 보는데 너무, 예, 다시 한 번 더 그 열정이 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음. 아,
어,
이번에도 예, 정말 수많은 간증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예, 기대가 됩니다. 예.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포스트 게임도 있고요. 뭐 조별 모임도 있고 한데, 음, 저는요, 제가 이제 <laughs> 예, 저한테 안 물어봐가지고 내가 좀, 예, 좀, 예, 그렇긴 한데,
아, 맞아요. 안 물어봤네요. 안 여쭤봤네요. 네. 네. <laughs> 네, 깜빡했습니다. 예. 어떤 게 제일 기대되십니까? 어떤 프로그램이?
저는 뭐 당연히 뭐 예배도 기대가 되긴 하지만요. 그래도 기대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저는, 음, 씨씨엠 콘서트?
아, 씨씨엠 콘서트.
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러네요.
이번에 씨씨엠 콘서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 하니 자매님이 함께 하시고요. 또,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예, 교회 오빠, 예, 예, 팀 이름이다.
아, 팀 이름인 거죠?
버스킹하는 팀인데요. 이번에 예, 씨씨엠 콘서트에 함께 하게 됐습니다. 물론 진행은 예, 제가 합니다.
<laughs> 아, 전도사님께서.
<laughs> 예.
아, 즐거운 시간이 되겠네요.
예, 즐거운 시간이
예. 아,
막강합니다.
예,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이번에 이제 샤우터 캠프에 조금 이제 몇 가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그 우리 이제 자원봉사가 이렇게 필요한데, 예, 우리 박현승 전도사님이 한 번 더 이렇게 어택, 예, 영상을 통해서 어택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우리 발런티어가 필요합니다. 예, 이 땅의 청소년들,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의 그 복음 앞에 이끌어내기 위해서 함께 동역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손길이 필요하고요. 또 재정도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와 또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마도 자신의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봤을 때 그 시절에 어떤 영적인 중요함을 느끼는 그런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또 우리 샤우터 출신의 많은 발런티어들이 거쳐갔었는데 이번에 함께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시죠, 사역에.
네.
네.
좋습니다. 예. 아, 많은, 예, 예, 어택이 뭐, 예, 그냥 컴퓨터 모니터 어택을 제대로 했습니다.
어, 되게 세네요. 예, 어떻게 들었어요.
어, 그러면 우리, 어, 마지막으로 이 샤우터 캠프는 어떻게 접수하는 거죠? 예, 박윤 전도사님 좀 말씀해 주실래요? 어떻게 접수하죠, 샤우터 캠프?
어, 접수요.
예.
아, <laughs> 지금 눈빛이 참, 네, 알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건가요?
네, 접수는 일단은 제가 알기론 우리 김성환 전사님의 연락처가 그 포스터나 이런 밑부분에 다 이렇게 어, 문의 전화가 어, 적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카페가 또 있죠.
예.
카페가 저희 샤우터 카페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셔서 여러 가지 정보나 이런 것도 또 보시고 또 이렇게 문의 방법도 그 안에 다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포스터에 이제 제 연락처가 적혀 있습니다. 예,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전화 주시면 제가 예, 성심성의껏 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 어, 여러분들 이제 전도사님들 마음에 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한 가지 궁금해할 것 같다 하시는 게 있으면 한 가지씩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음, 저 지금 떠오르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예.
어, 이제 막 이렇게 샤우터를 이제 함께 팀을 이루어서 함께 사역하는 가운데 많은 분들이 또 얘기를 해주시고 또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제 생각과도 이렇게 부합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짧, 짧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 샤우터라는 어떤 이 공동체 안에서 이 사역팀이 함께 사역하는 내내 남는 흔적들이 어, 예수님의 흔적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샤우터가 남는 어떤 샤우터의 흔적이 남는 우리들의 이름이나 어떤 우리들의 어떤 것들이 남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함께 왔다 갔던 그런 청소년들 혹은 많은 청년들이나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가슴속에 어떤 샤우터가 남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남는 그런 캠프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고 또 그런 마음으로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하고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저희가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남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박현승 전도사님은?
네, 제가 한 가지 궁금해 하실 거를 말씀드리자면 저희 샤우터 수련회를 보시면서 경험하시면서 아, 정말 동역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지금, 어, 대전 시내 <laughs> 한, 한 사백오십만 명 정도 줄 서 있다고, 예.
아, 예. 예.
농담이고요. 근데 정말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샤우터 워십 이번 수련회에서 캠프에서 어, volunteer로도 동역하실 분들은 언제든 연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샤우터 팀과 함께 동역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은 그런 감동이 은혜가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포스터에 적혀있는 우리 김성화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주세요. 어, 저희 샤우터 카페는 네이버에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되고 카페에도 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찾아갑니다. 바로 연락드립니다.
아, 지금 이건 멤버십에 대한 초청.
아, 예, 그런 얘기도 또.
그렇죠.
예, 좋습니다.
네.
뭐 멤버십이든 뭐 volunteer든,
volunteer들.
예.
예, 언제나 샤우터 워십은 열려 있습니다. 그 열린 이 샤우터 워십에 함께 오셔서 이렇게 같이 다음 세대를 위해 또 이 땅을 위해 사역할 수 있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멘.
예, 아, 감사드리고요. 예, 이제 진짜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새해가 밝은 이때에, 어, 뭐 학생분들은 방학일 수도 있겠고요. 선생님들은 또 직장에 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이천십육 년 뭐 지치지 마시고 힘내서, 예, 주님 부르신 곳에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어, 모든 예배자들이 다 되기 소망합니다. 예, 그럼 우리 함께 인사하고 마칠게요.
아멘.
네.
예, 차렷 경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